시작합니다. 찹쌀가루 두 컵에 설탕 두 큰술, 소금 일 작은술을 넣고 뜨거운 물을 조금씩 넣어가며 익반죽을 해줍니다. 찹쌀가루의 건조 상태에 따라 물량은 차이가 있습니다. 덩어리가 지지 않게 잘 섞어서 랩을 씌워 수증기 구멍을 만들고 일 차로 일 분 삼십 초 돌려줍니다. 스푼을 이용해서 치대듯 섞어주고 랩을 씌워 이 차로 일 분 삼십 초간 더 돌려줍니다. 주걱에 물을 묻혀서 찰기가 생기도록 여러 번 치대듯 섞어주고 쟁반에 콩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올려 위에 콩가루를 뿌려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가며 콩가루를 묻혀 완성합니다. 즉석 인절미 맛있게 드시고 감사합니다.